응, 그렇구나. 응, 그사.
싸워도 돼, 안 싸워도 돼, 안 싸워도 돼. 왜 싸워? 왜? 어?
새로 편성된 국가수, 국민가수 수련원입니다. 혹독한 예능 세계에 예능을 수련하는 국민가수 탑텐의 수련원. 삼월 칠일 밤 열 시 티비조선에서 방송 예정입니다. 그리고 원래대로 국가가 부른다는 목요일 열 시에 편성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일주일에 두 번 탑텐을 만날 수 있네요. 국가수에서는 반가운 고은성 씨가 출연하니 기다렸던 팬분들은 좋아하시겠어요. 이번 촬영은 남이섬에서 했는데요. 무대에 오르기 위해 번지점프, 짚라인도 강행하고 추위야 인증샷을 찍다 타조한테 머리를 뜯기는 사태까지. 무대에 올라 노래를 부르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우리 탑텐들. 국가수는 조금 몸도 쏘고 힘든 촬영이라서 걱정이 되는데 모두 몸조심해서 촬영했으면 좋겠습니다.
끝났나? 다 했나 벌써? 어이씨.
사는구나.
아, 이거 어느 세월에 다 해요. 끝났어요? 응, 그렇구나. 응, 그사. 끝났어요? 어? 동현이야! 어, 뭐야? 동현이야!
아니, 안 싸워도 돼, 안 싸워도 돼, 안 싸워도 돼. 왜 싸워? 왜? 어? 누가 못 들어와?